안녕하세요. 뽀빠이빠이입니다.
창원 마산 국화꽃축제 저희 예전에 다녀온 영상을 편집해 보았습니다.
안녕하세요. 뽀뽀리뽕입니다. 오늘은 마산 국화축제에 왔거든요. 이건 저희 신군이가 한 2살 때쯤? 그때 왔었는데, 그리고 지금 9살이니까 한 7년 만에 왔습니다. 사람들 많네요.
여러 축제 장소가 있는데 여기는 마산 어시장 국화축제장입니다. 창원 들린 김에 와본 건데 나름 괜찮았답니다. 킥보드 안 되는 건 아니었는데 킥보드 타기에는 바닥이 안 좋아서 입구에 맡겨두고 이동했답니다.
가자.
9살 신군이와 6살 주양의 두 손 꼭 잡고 걷는 모습 유튜브에 박제해봅니다.
올라가 보자. 유나 손 잡아줘야 돼. 안 넘어지게 올라가자. 유나 포즈.
아무래도 예쁜 꽃이 많아서 사진을 많이 찍었답니다.
맞네. 엔젤리너스도 있네.
국화터널 이쁘네.
국화터널 예쁘다. 국화터널 좀 찍어볼까나. 물 조심하시고. 보자. 우와. 내릴까? 재밌어?
워낙 날씨도 좋아서 그런지 관광객들이 정말 많았어요. 축제장에 빠질 수 없는 먹거리 포장마차도 많이 나와 있었답니다.
어디 가는 거야 이제? 아이스크림 찾으러 갈까?
흘러가면서.
흘려 흘려.
그렇지, 그렇지. 아, 유나 불안한다.
응. 고맙습니다.
유나야, 깨물어 먹어야 돼. 핥아 먹으면 안 돼.
할때 보면 떨어뜨려. 앙 깨물어.
깨물어.
<laughs> 맛있어?
공룡 이름은 다 왜 다 영어예요?
외국 사람이 발견해서 그런 거 아닐까?
올해도 기회가 된다면 한 번 더 방문해보고 싶은 축제였답니다.